테슬라 하면 전기차 떠오르지. 근데 머스크가 요즘 제일 자주 꺼내는 건 자동차가 아니라 로봇이야. 2021년 머스크가 처음 공개했어. 이름은 옵티머스. 사람처럼 두 발로 걷고 물건 들고 간단한 작업까지 하는 휴머노이드 로봇이지. 왜 로봇이냐? 머스크 말로는 테슬라는 이미 가장 큰 로봇 회사다. 차 자체가 바퀴 달린 로봇이고 이제는 인간형 로봇으로 확장하는 거다. 기술 기반은 테슬라 차에서 나온다. 자율주행 AI FSD 로봇의 눈과 뇌, 전기 모터 배터리 기술 로봇의 근육과 심장, OTA 업데이트 로봇도 계속 진화. 즉 자동차 만들며 쌓은 모든 기술이 그대로 로봇에 들어가는 거야. 실제 시연. 2023년 24년엔 옵티머스가 공장에서 부품 옮기고 정리하고 간단한 반복 작업하는 영상까지 공개됐어. 예전엔 걷기도 버거웠는데 이젠 꽤 안정적으로 움직이더라. 머스크의 큰 그림. 머스크는 말했어. 앞으로 테슬라의 가치는 자동차보다 로봇이 더 클 거다. 노동력 부족 문제 해결, 가정용 산업용 로봇 시장까지 다 먹겠다는 거지. 물론 아직은 초기 단계라 이게 진짜 되는 거야? 하는 회의론도 많아. 근데 테슬라가 가진 AI 배터리 모터 기술을 생각하면 실패해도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뭔가 또 만들어낼 가능성이 크지. 자동차 회사가 로봇 회사로 변한다? 미쳤지만 테슬라라면 또 가능할지도 몰라. 다음엔 차에서 로봇으로 이어지는 또 다른 확장, 태양광 배터리로 키우는 에너지 사업 얘기로 가보자.